어. 자, 십 번 봅시다. 거북이 장난감이 진혁이 여태 책도 안 피고.
아, 몇 쪽인지 모르는데.
응?
써있잖아, 갑자기.
이백구십삼, 이백구십삼 내가 열 번 얘기했을걸? 진혁아. 자, 십 번을 봅시다. 자, 거북이가 십 센티미터씩 옮기면서 몇 도씩 얘들아? 몇 도씩? 삼십육 도씩 꺾는데, 어? 봐봐, 얘들아. 십 센티미터 가고 삼십육 도 꺾고, 그쵸? 꺾어서 또 십 센티미터 가고, 삼십육 도 꺾어서 또 십 센티미터 가고, 결국은 얘가 정다각형을 그리는 거니까 어디로 오겠어요? 여기로 처음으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몇 바퀴 도는 거야?
일곱
삼백육십 도 도는 거야. 삼백육십 도. 그래서 몇 바퀴 도는지를 뭘로 나눠보냐면 삼십육 도씩 도니까 삼십육으로 나눠보면 몇 바퀴 도는 거예요? 어, 열 바퀴 도는 거야. 그래서 정다각형의 이름은 뭐라고 하면 돼요? 정십각형이라고 하면 됩니다. 쓰세요. 주어 되지 마세요.
네.
정십각형. 너무 쉽다. 응? 문제는 되게 어려운 거 같고 복잡한 거 같지만 별거 아니죠, 그치? 어, 정십각형. 수영이는 시험 잘 봤어? 수행평가? 그 다음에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은 자, 여기에서 모든 알파벳의 가-, 뭐야, 각을 다 합하라 그랬죠. 뭐부터? A부터 뭐까지?
F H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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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까지 합하는 거야. F, G, H까지. 그쵸? 합하는데 지금 여기에서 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안 물어봤죠? 그치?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요걸 갖다 E하고 D라고 하면 여기 선을 이렇게 그으면 얘들아, 요각과 요각은 무슨 각으로 같아요?
어디가?
막꼭지각으로 같죠? 막꼭지각. 어? 자, 동영상 찍는데 웬만하면 틀린다고 얘기하지 마라. 어? 어? 그래서 요거를 I고 여기를 J라고 했을 때 이건 하든 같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거하고 이거 두 개 더한 거 서로 어떨까요? 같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를 선생님처럼 그리세요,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그리자. 여기다 이거 막어, 여기를 막어. 막으세요. 그리고 요렇게 노란 걸로 할까요? 노란 걸로 요렇게 막아서 우리는 요거의 각의 넓이를, 각의 합을 구하면 되는 거야. 요거는 E, 이디는 지우고. 그치? 이디 대신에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야? 아이제이라 해서 요거를 들어가면 돼. 그러면 봐봐 얘들아. A 요거 요거 다, 다 들어가는 거지. 그죠? 아이제이. H, I, J. 그래서 요거 이디 빼면 요거 다 더하면 돼. 그럼 몇 각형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의 내각의 합을 구하면 돼요. 그치? 내각의, 내각의 합 구하는 공식이 뭐죠? 백팔십 도 곱하기 엔 마이너스니까 육 마이너스 이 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몇 도라 된다고 이게? 백팔십 곱하기 사니까 칠백이십 도가 된다고요. 어, 빨리 정리하세요. 보조선을 그어서 내각의 합을 구하는 거야. 됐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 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십이 번을 자리가 있나? 어, 잠깐만.
이거 배경.
미안아, 책 펴 빨리.
자, 여기. 여기 좀 했어. 자, 그 다음 봅시다.
야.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뭐냐면 얘들아, 어, 이렇게 된, 어머, 딱, 딱 맞으면 좋을 텐데. 거의 비슷하다, 그치? 어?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직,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 점이 뭐야, 요 점? 들어갈까? 어. 이 점이 무슨 점이에요? 요 점이 무슨 점이에요? A죠, A. A가 여기를, 이 직선을 어떻게 돈대? 이 직선을 한 바퀴 돌았을 때 그 거리를 물어보는 거야. 점 A가 움직인 거리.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 움직여볼게. 여기 움직이면, 요, 요 A점만 봐봐, A점. A점이 어떻게 움직여요? A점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그치? 그리고 또 A점이 어디 있어, 지금 현재? 여기 있죠, 여기. 얘가 어떻게 움직이나 봐. 요 대각선으로 해서 어떻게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여요? 크게 움직여. 이렇게 크게 움직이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움직인 거리는 뭐가 되는 거야? 요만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만큼. 여기 일 번이고, 요만큼이 몇이야? 이 번이라고 하면 되겠지. 됐어요? 그리고 또 A점이 어디 있어, 현재는? 요 위에 있죠, 위에. 요게 내려가, 이렇게. 떨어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그치? 그래서 요만큼은 이렇게 구하는 거야, 요만큼. 여기에서 요 일 이 삼 번. 길이를 구하라, 길이. 그치? 그럼 봐봐, 얘들아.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어때요?
같아요.
같아 보여?
아, 달라요.
다르지. 얘는 반지름이 얼마야? 반지름이 얘는 요만큼이 어디예요? 요만큼이 얼마니? 요만큼이 삼이야, 얘는 삼. 얘는 반지름이 얼마야? 이 번은. 요 대각선이 대각선. 그래, 오. 얘는? 이게 반지름이죠, 여기. 여기 반지름이 사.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빨리 써놓으세요. 여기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할게. 여기는 반지름이 삼. 여기는 반지름이 오. 여기는 반지름이 얼마? 사. 이거 세 개를 더하면 돼. 쓰자, 하나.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의 길이를 더하면 돼요. 일 번 더하기 이 번 더하기 삼 번. 그럼 얘네는 길이니까 파이 알 제곱을 구하는 거야? 이 파이 알을 구하는 거야? 이 파이 알을 구해야겠지. 이 파이 알. 길이니까 이 파이 알. 파이 알 제곱은 넓이에요. 그러면 이 파이 알이 얼마예요? 알이 삼. 거기에 몇 분의 몇이야, 요거는 얘들아? 삼백육십 분의 구십이니까 사분의 일 조각이죠? 어, 요거는 사분의 일 조각.
오 플러스 이 번은 이 번도 똑같지? 이 파이 R, R이 얼마야? 오. 요것도 몇 분의 몇일까요? 요것도 사분의 일이에요? 어, 요것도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또 이 파이 R, R이 이번에 얼마야? 사지 사. 어, 이 파이 R. 그거에 또 사분의 일. 요거 세 개를 더하면 된다고. 그쵸? 그럼 더해봅시다. 그럼 얘들아, 어차피 지금 식마다 뭐가 들어있어, 얘들아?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다 들어있잖아. 요거를 맨 나중에 하자. 더한 다음에 이거 여기는 몇 파이? 육 파이. 여기는 십 파이. 여기는 팔 파이. 다 더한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한꺼번에 사분의 일 하면 계산하기 편하겠다. 그치? 그럼 전체 몇 파이예요? 여기 얼마야?
이십사.
어, 이십사 파이래. 그래서 이십사 파이, 어머, 약분되네. Thank you다, 그치? 어, 그래서 답은 얼마야?
육.
육 파이가 되는 거야. 육 파이. 자, 요거 모든 문제집마다 다 있는 문제야. 알겠죠? 그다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좀 써놓으세요. 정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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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혁 정리하세요.
나이스.
그 다음에 얘들아, 책을 봐봐. 십이 번 지금 한 거는 길이를 구하는 거지, 그치? 근데 십삼 번은 뭘 구하는 거니?
넓이.
넓이를 구하는 거네. 그 차이점 알겠어? 어? 어. 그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지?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파이 알제곱. 얘는 파이 알제곱으로 또 똑같은 방법으로 구할 거예요. 어, 자, 봅시다. 자, 자, 여기 이 지금 이 빨간 색깔이 실이야, 실. 실을 갖다가 여기 지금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정 오각형이 들어있죠? 요걸 둘레로, 여기 둘레를 이렇게 뺑, 뺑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딱 맞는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넓이를 구하면 돼. 그래서 요거를 몇 번이라 할까? 요거 일 번. 여러분 차근차근 쓰세요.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 귀여운 거 있지? 오 번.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넓이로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다 구해야 돼요. 그러면 얘들아, 요거, 요거, 요거 뭐야, 요거? 요건 내각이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내각이 아니라 무슨 각이야?
왜
외각을 필요하네, 외각. 그럼 외각의 한 각은 구하기 쉽지? 왜? 삼백육십 도를 뭐로 나누면 돼? 오각형이니까. 오로 나누면 돼. 그래서 나누기 해보세요. 삼백육십 도 나누기 오. 몇 도예요?
칠십이.
어, 칠십이 도를 이제 각마다 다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아예 구해보자, 얘들아. 삼백육십 분의 칠십이가 얼마나 보고 이거를 다 곱하면 되겠네. 얼마예요?
오분의
오 들어가요? 칠십이에다가 오 곱하면 이, 오십, 칠, 오, 삼십오, 삼백육십, 오분의 일이네. 그치? 어, 오분의 일을 다 곱하면 되겠어요. 오분의 일을 다 곱합시다. 자, 일 번! 일 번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번 넓이 어떻게 구해? 말해봐. 파이 R제곱. R이 얼마야? 오지, 오. 곱하기, 어, R이 오 곱하기 우리 오분의 일은 맨 끝에 하자. 어차피 다 오분의 일이니까. 어, 더하기. 그 다음에 이 번은 얘들아 이만큼이 오 센티미터잖아. 근데 지금 여기에 요만큼 한 변이 일 센티미터거든. 그럼 요거는 몇 센티미터가 돼?
다섯.
그렇지. 그 다음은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사 센티미터인데 여기 일 센티미터도 잡아먹었지.
네.
그럼 요거는 몇 센티미터가 돼 또?
삼.
어, 삼 센티미터가 돼. 일 센티미터 주네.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또 삼 센티미터가 또 여기 또 일 센티미터 잡아먹었지. 그러니까 요거는 몇 센티미터가 돼요? 이 센티미터. 파이 R 제곱. 그 다음 요거는 몇 센티미터예요? 일 센티미터 똑같지 요거랑. 그래서 파이 R 제곱. 한 거를 몇 분의면 오분의 일 하면 되는 거야. 계산해보세요. 계산해봐. 니네가. 응? 계산해봐. 제가 쓸게. 파이 R 제곱 이십오 파이 플러스 사, 사, 십육 파이 플러스 삼, 삼은 구 파이, 이는 사 파이, 일 파이 곱하기 오분의 일. 다 합하면 몇 파이니? 더한 사람. 몇 파이요?
사십사.
땡. 더해. 참지 말고.
오십사, 오십사.
오십오. 오십오예요. 어, 오십오 파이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thank you 약분해서 몇 파이가 된다?
일.
어, 십일 파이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십이 번하고 십삼 번 좀 어렵죠?
네.
어? 어, 연습해봐야 돼요. 그리고 네이버에다 인피니트 수양과 단과학 치면 우리 학원 홈피 나오고 선생님이 동영상 다 올려놨으니까 모르는 문제마다 클릭해서 보시라고요. 빨리 감기 해가지고. 음, 됐습니다. 어, 필기 다 했어요?
아니요.
어, 얼른 하세요. 이거는 지워도 되죠? 이걸 얘들아 따로따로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하면 이제 분수가 되지, 그치? 응? 어차피 거기서 끝에서 약분 되겠지, 그치? 근데 이게 계산이 편하죠? 그치? 그 다음에 이백구십사 쪽 보겠어요. 어, 세 문제만 하고 반을 분리해서 공부를 한다고요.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창의성, 창의인성 키우기는 안 하려다가 그냥 하나 합시다. 어. 다음은 윤지가 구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를 구한 것이다. 그치? 옳지 않은 부분을 찾으래. 구각형에서 한 꼭지점에 이웃하는 두 꼭지점을 제외한 각 꼭지점에 여섯 개 대각선을 구했다. 뭔 소리야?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제외한 각 꼭지점 여섯 개, 이게 대각선이라는 얘기지? 어? 대각선이라는 뜻이야. 대각선이 몇 개라는 얘기야?
오십사.
어?
대각선이 몇 개란 얘기야?
오십사.
어? 오십사 개야? 아니지. 뭐가 틀렸냐 여기서. 그러니까는 한 꼭지점에 여섯 개를 본다는 거는 한 꼭대가 여섯 개란 얘기야. 얘들아. 어? 여섯 개가 한 꼭대를 말하면 한 꼭대 구하는 공식이 뭐지?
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엔 마이너스 삼이 여섯 개란 얘기야. 몇 각형인지를 찾는 거지. 몇 각형이에요?
오가
구각형이죠. 구각형. 그쵸? 어, 구각형인데 물어보는 거 뭐야? 총대는 어떻게 구해? 그래서 물어보는 건 총대를 물어보는 거지. 지금 총대지 총대? 총대는 어떻게 구해요?
N 곱하기
n 곱하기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네. 또 뭐 나와요? 구 곱하기 요거 요거 육이죠? 약분하면 어 오십사가 아니라 이십칠 개 돼.
이십칠.
그래서 틀린 거는 뭐가 틀렸어? 여기가 틀린 거네. 그쵸? 어, 옳지 않은 거는 요거예요. 답은 이십칠 개가 돼야 돼. 됐어요? 음, 정리하시고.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지워도 되죠?
안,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거 안 샀어요.
뺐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밑에 거 문제 만들기 한번 보고 계세요. 자, 원에다가 뭐하고 뭐를 갖다가 거기다 위에다 올린 거예요.
삼.
정삼각형하고 정사각형을 올렸을 때 빗끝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어. 그치? 이거는 얘들아 너네가 정삼각형, 정사각형 대신에 뭐 정오각형, 정육각형 넣어서 문제를 만들어 보라는 얘기야. 근데 우리 그냥 이번 문제만 풉시다. 이 문제만. 그러면 얘들아 요거 넓이, 요거. 그치? 그 다음에 요거 넓이 물어보는 거야. 중요한 게 뭘까? 넓이 구할 때 여기 지금 부채꼴인데 중요한 게 뭐예요? 중심각이죠, 중심각.
네.
그치? 중심각이 몇 도예요, 정삼각형은?
육십 도.
어, 육십 도. 그치? 육십 도. 여기는 구십 도.
구십 도.
그쵸? 어. 그러니까 육십하고 구십을 더하면 몇 도?
백구십오.
백오십 도. 그러니까 따로따로 구하지 말고 한꺼번에 구하면 되잖아. 그치? 쓰자. 파이, 원의 넓이 파이 r제곱인데 r은 얼마예요? 육. 육의 제곱에 삼백육십 분의 원래는 육십하고 삼백육십 분의 구십 따로따로 구하는데 우리 한꺼번에 백오십으로 구하자는 얘기야. 구해보세요. 얼마 나오나? 구해봐라. 너무 쉽다.
십오.
어, 이게, 이게 육의 제곱이 삼십육이잖아. 그리고 thank you지? 영영 지우지. 십오 파이. 파이 빼먹으면 큰일 나. 그치? 답은 십오 파이가 되겠어요. 어, 십오 파이. 됐어요? 어렵지 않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자, 봐봐, 얘들아. 이게 뭔 말인가 잘 봐. 지금 또 보면 너네끼리, 너네가 그냥 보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서 못 풀거든? 봐봐. 지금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고, 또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면 이 안에 거는 몇 각형이 나와?
삼.
사각형 나오지.
사각형.
정사각형. 얘가 사각형은 사각형이 나와. 오각형도 한 번만 더 그려볼게. 얘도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고, 여기다 선 그리면 몇 각형이 나와?
오가.
오각형 나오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는 사각형 안에 그리면 사각형, 오각형 안에 그리면 오각형, 육각형 안에 그리면 육각형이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랬을 때 물어보는 게 뭐예요?
어? 그게 백사십사 도인 거를 물어봤어. 한 각이 백사십사 도. 그러면 얘들아 이거 어떻게 구하지? 정다각형에서 한 각은 어떻게 구하지? 일단 전체에 뭘 구해야 돼? 전체 네 각의 합을 구해야겠죠? 그거를 뭘로 나누면? n개로 나누면 한 각이 몇 도가 됐다는 얘기야? 백사십사 도가 됐다는 얘기야. 알겠죠? 이건 네 각의 합. 하나의 각을 물어봐서 하나의 각. 네 각. 그래서 n개로 나누면 하나의 각이 백사십사라는 얘기야. 빨리 써놔봐봐. 빨리 써놓으세요. 어, 선생님 다시 쓸게요. 여기다 쓰고 다시 풀게요. 어, 여기다 쓸게 좁아서 백팔십 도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나누기 n이 몇 도다? 백사십사 도다. 자, 이거 식을 쓰긴 좋은데 근데 풀 때 좀 어려워. 잘 봐봐. 풀이 한번 보세요. 자, 일단 분모 n이 될 수 없죠? 어? 그래서 분모 n을 없어. 어떻게 하면 없어지지? 양변에 n을 곱해. 응? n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곱할 수 있어요. n을 곱해서 얘를 뒤졌어. 그러면 남은 게 뭐야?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가 무슨 법칙? 분배 법칙에서 요걸 두 개를 풀어주세요. 이렇게. 알죠? 그러면 쓰자. 그럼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팔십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삼백육십이죠? 이거는 요거 두 개 곱하니까 뭐야? 백사십사 엔 이렇게 되는 거야. 어? X 대신에 n이, n이 들어가, n이. 그러면은 이 동류항을 n, n 값을 뭐라고 얘를 갖다 이항하고 요 숫자는 요쪽으로 이렇게 이항해서 풀 수 있겠네. 그쵸? 빼주세요. 그래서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사십사 엔은 얼마다? 삼백육십 도다. 백팔십에서 백사십사 빼면 뭐 나와요?
삼십육.
삼십육? 응. 삼십육 엔은 삼백육십. 몇 각형인 거야? 어, 식각형인 거야, 식각형. 됐어요? 어. 근데 여긴 정다각형이니까 뭐라고 그래야 돼? 정식각형이라고 해야 돼요. 답은, 답은 뭐라고 써? 정식각형. 자, 여기까지요. 선생님. 그러면, 네,